네, 반갑습니다. 자, 에이치알 프렌드 최영훈입니다. 자, 에이치알 기본 지식 오늘은요, 어, 이 개인과 조직의 성과를 향상시키려면 KPI만 관리해서는 안 돼요. 피아이까지 동시에, KPI의 피아이를 동시에 관리해야 개인과 조직의 성과를 더 효과적으로 향상을, 시-, 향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KPI와 Key Performance Indicator와 Performance Indicator를 함께 관리를 해줬을 때 실질적으로 개인과 조직의 성과를 더 잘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KPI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부분에다가 띄워 놓겠습니다. 네이버 티비에서는, 어, 관련 영상으로 밑에 자세히 보기 보시면 거기에다가 제가 띄워 놓을게요. 자, 보통 우리가 회사에서 KPI만 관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평가를 실시하고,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제대로 된 성과 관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면, 어, KPI라고 하는 것은 Key Performance Indicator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Performance Indicator들 가운데에서 이게 가장 키가 된다. 그래서 Key Performance Indicator로 다양한 Performance Indicator들 가운데에서 이게 바로 키가 된다. 그래서 이걸 Key Performance Indicator로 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Performance Indicator들은 다 이 씨에스에프와 관련이 있는 그런 연관성이 있는, 서로 이제 관련이 있는 그런 Performance Indicator들이란 말이에요. 자, 이 일 번만 가지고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인력 만족도가, 채용인력 만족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채용인력 만족도가 떨어지는 데는 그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이 KPI만 관리하면 그 이유를 효과적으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Performance Indicator들을 쭉 보면 어느 정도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채용인력 만족도라고 하는 Key Performance Indicator가 계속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도대체 이 채용인력 만족도가 왜 떨어지는 걸까요? 어, 우리가 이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설계를 잘못한 걸까요? 자, 그래서 채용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관계자들의 만족도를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점수가 그렇게 낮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아, 채용 인력 프로세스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보다 라고 좀 판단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Performance Indicator들도 살펴봤어요. 신규 직원 이직률, 어, 신규 직원들이 우리 회사를 떠나는 인원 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짧은 시간 동안에. 그리고 채용한 인력이 배치된 직무에 적합한지에 대한 판단도 굉장히 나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입사 지원자 수도, 어, 많이 떨어졌네요.
자, 그래서 전반적인 이런 그 Performance Indicator들을 종합적으로 보니까 우리가 채용 프로세스를 잘못 진행했기 때문에, 잘못 기획하고 설계했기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평가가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들을 종합해 보니까 논의 결과 이런 결과에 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 도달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모든 문제는 입사 지원자 수가 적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다. 입사 지원자 수가 적기 때문에 그 적은 인원들 가운데에서 적은, 예, 예전보다 훨씬 적은 인원들이 지원을 했으니 그 안에 우수한 인재가 포함될 가능성도 적어졌죠. 그래서 우수한 인재가 포함될 가능성이 적은 가운데에서 사람을 선발을 했기 때문에 그 채용 인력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 적은 인력 가운데에서 일단 뽑아서 배치를 시켰으니까 이 채용된 사람도 내가 원했던, 내가 생각했던 그런 업무에 배치가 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신규 직원 이직률도 높고요. 당연히 채용 인력에 대한 직무 적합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분석 결과에 도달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지표들을 전반적으로 우리가 관리하지 않으면 이것만 가지고는 도대체 이런 문제가 왜 발생이 됐는지, 왜 채용 인력 만족도가 떨어지고 있는 것인지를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근거가 좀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Performance Indicator들을 함께 관리했을 때 더 효과적으로 우리가 성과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찾아낼 수 있다. 그래서 더 효과적으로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지표만 보고 어, 절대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 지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를 한 후에 그리고 그 우리가 설정한 가설이 맞는지 조금 더 디테일한 어, 조사를 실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케이피아이는 Performance Indicator와 함께 우리가 관리를 했을 때 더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반드시 유의하시고요. 그냥 케이피아이만 도출하는 것이 아니라 올해는 반드시 해당되는 Performance Indicator와 함께 도출해서 좀 더 어, 분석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자, 이쪽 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